안녕하세요. 한국창업TV 최관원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요, 권리양도 양수 계약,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점포를 인수를 할 때 거기에 권리금이 있다면 그거를 이제 지불하는 거에 대한 이제 계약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뭐 점포를 양도양수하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점포를 인수를 해서 이제 신규 창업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뭐 바닥 권리금이 뭐 5천만 원이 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양도양수 계약, 그거를 반드시 해야 되고 그 내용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지불 시기가 중요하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고요. 일단 권리양도 양수 계약, 양도양수, 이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양도하는 거는 타인에게 내 점포를 양도하다. 그러니까 지금 점포를 양도하시는 분, 예를 들어서 매물주가 되겠죠. 그리고 양수하다. 내가 어떤 물건을 금전적인 부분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부분을 인수할 때 양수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창업하시는 분을 양수인, 창업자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부분을 이해를 하고 이제 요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일단 권리양도 양수 계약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계약서 부분을 먼저 확인을 좀 시켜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게 권리양도양수 계약서입니다. 이것 또한 이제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쓰고 있다는 그런 권리양도 계약서를 제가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그 권리양도 계약서가 또 따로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그동안 이제 경험했던 그 과정 중에 이제 분쟁이 됐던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첨가한 그런 권리양도 계약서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이제 뭐 어떤 업체가 하든 좀 따로 쓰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요거에 대한 내용은 이제 표준적이고 좀 설명드리기가 좀 쉬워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창업 대상물 표시는 나중에 이제 뭐 분쟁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이 점포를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뭐 매장 주소, 그리고 상호, 면적, 업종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계약 내용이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제1조 양수인은 그 위 부동산의 권리금액을 양도인에게 아래와 같이 지불하기로 한다. 그러니까 총 권리금을 계약금 중 잔금을 어떻게 치르겠다. 요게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총 권리금이 이게 얼마고, 계약금은 뭐 언제 지불하고, 중도금 언제, 잔금 언제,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계약금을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계약금은 권리양도 계약을 쓸 때 다 쓰고 나서 계좌 이체를 하거나 증거가 남으니까, 아니면 현금을 주고 영수증을 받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계약금은 보통 한 10% 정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되고, 좀 더 이제 많이 받는 분 같은 경우에는 20%까지도 받아요. 근데 계약금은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를 지불한다. 예를 들어서 권리금이 1억이다. 그러면 1,000만 원 정도로 계약금을 지불합니다. 그럼 중도금은 몇 프로냐? 중도금은 보통 40%입니다. 그러니까 권리금이 1억이다. 그러면 계약금 1,000, 중도금 4,000, 나머지 5,000은 잔금 때 지불을 합니다. 그럼 100%가 지급이 되겠죠. 근데 이제 요거는 어렵진 않은데 이제 지불 시기가 좀 중요해요. 보통 계약금은 계약 쓸 때 지불하지만 중도금은 이제 그 양도인이 희망하는 날짜가 또 있어요. 간혹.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계약을 오늘 썼으니까 뭐 3일 뒤에 중도금을 치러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양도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계약이 깨지는 걸 원치 않고 좀 안심을 받기 위해서 중도금을 일찍 입금해 달라고 하는데, 이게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 양도인 입장에서는 상관은 없는데 양수인 입장에서 임대차 계약이 써지지도 않았는데 중도금을 미리 지불했을 경우에 임대차 계약이 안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 매물주는 그 계약이 무조건 된다고 생각을 하고서 급한 돈을 굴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가 있냐, 내가 이거를 팔고서 어떤 집으로 이사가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쪽에다가 돈을 지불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 가게를 팔고 다른 자리로 인수하기 위해서 거기 보증금을 넣었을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례를 주변에서 봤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 중도금을 지급하는 게 좋냐? 임대차 계약을 다 쓰고 난 직후 중도금을 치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중도금 날짜가 정확하지가 않으면 이 특약사항에다가 중도금은 임대차 계약을 완료 후 지불하기로 한다, 이런 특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기간은 정하시고 이제 특약사항에다가 그걸 넣어주시면 임대차 계약을 쓸 때 중도금을 지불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 사이에 해야 될 게 있어요. 프랜차이즈 가맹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교육기간이 있고, 그리고 그 가맹계약서를 쓰기 전에 정보공개서를 보잖아요. 그것도 15일 정도 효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양도양수 승계하기 전에 프랜차이즈 정보공개서를 확인을 하고 본사 미팅을 하고 이제 교육까지 다 완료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 권리양도 양수 계약을 프랜차이즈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한 달 정도 여유를 잡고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일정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되고 중도금 다 지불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잔금을 해야 되죠. 잔금은 보통 임대차 계약을 쓸 때 정하는 이제 개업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1일에 임대차 계약을 썼어요. 그러면 임대차 계약 보증금 잔금일을 10일 날 해놨습니다. 그러면 10일 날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그 승계가 그때 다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잔금을 지불하시면 돼요. 계약금, 잔금은 뭐 통상 다 아시는 부분인데 이 중도금을 양도인의 불안함 때문에 먼저 지불했을 경우에 문제점들이 조금은 발생할 수 있다. 근데 원래는 이게 계약이 해지가 되면 다 돌려줘야 되는데 이거를 쓴 사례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게요. 제2조 본 계약은 권리금에 대한 계약이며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고객, 영업상의 이점, 점포 위치에 따른 이점 등 무형적 재산가치를 양도양수하는 계약이다. 이게 뭐냐? 내가 이 매장을 양도양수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시설, 뭐 인테리어, 뭐 영업권, 아니면은 그 고객 전화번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비품 모두 일체들을 내가 이 권리금을 주고 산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양도인은 양수인의 인수 전까지 제세공과금 및 납부 관련 모든 잡비, 그거에 대한 이제 납세 필증 및 영수증 등을 양수인에게 제시하여야 하며 수시 정산이 불가능한 것은 잔금에서 계산하여 공제하기로 한다. 보통 가스, 전기, 수도, 통신 뭐 이런 비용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비용들을 지불을 안 하는 경우 아니면 못하는 경우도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책임은 양도인에게 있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 미처 이제 양도인이 계약 직후 이제 처리 못한 제세공과금이 있다. 그런 것들은 모두 그 사람이 처리하는 걸로 한다. 요거에 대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또 그 다음에 양도인은 잔금 수령일과 동시에 양수인이 즉시 영업할 수 있도록 시설 및 영업에 관한 모든 제반 서류, 영업신고증, 사업자 등록증, 뭐 신분증 사본, 각종 서류가 있죠. 양도양수 할 때. 영업신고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승계를 원칙으로 하고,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은 뭐 폐업, 그리고 창업자는 신규 이렇게 많이 하십니다. 요거를 도와줘야 된다. 요건 내용이고요.
양도인의 고의 또는 과실로 양수인의 영업권 승계에 지장을 초래하게 되었을 경우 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인수를 하는 과정에서 양도인이 무책임한 일을 할 수도 있어요. 뭐 갑자기 뭐 장사하기 한 10일 전인데 문을 10일 닫고 여행을 가. 그랬을 경우엔 손님들도 빠져나가고 단골들도 빠져나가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운영하기 전까지 그 창업자가 인수를 해서 창업하기 전까지 모든 그 승계가 완료될 수 있도록 양수인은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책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양도인은 계약 당시 영업장의 시설 및 비품일체를 권리금에 포함되어 있음을 인지하고 별도로 비품계약서 같은 거를 작성을 합니다. 따로 작성을 하는데 만약 잔금 시 비품 목록에서 손실되었을 경우 원상복구 또는 분실물 가격을 산정하여 이를 양수인에게 배상할 책임이 있다. 보통 권리양도 계약을 쓰게 되면 비품 계약서를 또 따로 씁니다. 비품 내역을 또 따로 쓰는데 거기에는 뭐 TV, 탁자, 뭐 예를 들어 컴퓨터도 있을 거고 또 아니면 뭐 모니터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그대로 승계될 수 있는 목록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적어놔야 나중에 양도인이 이제 가게를 다 팔고 난 뒤에 이제 그 당일날 뭐를 또 들고 가요. 뭐 TV를 하나 들고 갈 수도 있고 뭐 컴퓨터를 들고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창업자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뭐 TV가 뭐 80만 원짜리다. 그걸 들고 가버리면 내가 거기에다가 또 80만 원짜리 컴퓨터를 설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양도인은 그런 것들을 함부로 들고 갈 수 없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간혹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인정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그 가게에 양도인이 아끼는 뭐 액자가 있거나 아니면 화분이 있거나 아니면 애완견이 있거나 아니면 노트북이 있거나 그런 것들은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거를 협의를 하셔야 돼요. 비품 목록에서 제외를 하고 협의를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하셔야 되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뭐 정수기, 신용카드 체크기, 뭐 이제 대여한 제빙기, 냉장고 이런 것들은 이제 승계하거나 같은 조건으로 승계하거나 대여 업체에 반납해서 정산 처리를 다 해줘야 돼요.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 그 업체에서도 주인이 바뀐 줄 모르고 계속 요금을 그 사람한테 청구를 하겠죠. 그리고 뭐 들고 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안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전에 미리 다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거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양수인이 중도금을 지불하기 전까지 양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배상하고 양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기로 하고 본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중도금이 지불을 되기 전까지 서로 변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양수인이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 갑자기. 그럼 계약금을 포기를 하셔야 되고, 만약 양도인이 넘기려고 하다가 아, 나 도저히 이 매장 포기 못하겠어. 그러면 배액을 배상을 하는 거, 요거를 아셔야 돼요. 요건 기본적인 부동산 계약 내용입니다. 그리고 고의과실이 아닌 임대인과의 문제로 임대차 계약이 체결하지 못했을 경우 위약금 없이 본 계약은 해지하기로 한다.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임대인이 뭐 임대료를 뭐 200, 300 갑자기 뭐 더블로 올리거나, 임대보증금을 갑자기 배로 올리거나, 그럼 내가 창업비용이 없잖아요. 권리금 지불할 돈이 없잖아요. 임대차 계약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원상복귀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위 조항 이외의 사항은 일반 관례에 따른다. 보통 이런 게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 법이 있어요. 권리양도 양수 계약을 하게 됐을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자치구, 뭐 동종업종을 이제 할 수가 없어요. 양도인이 10년 동안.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관례들이 있죠. 그러니까 영업권 보호에 대한 그런 관례들을 따라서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현 임대차 계약 내용, 이제 기존에 이제 임차하신 분이 어떻게 지금 들어와 있는지 요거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보증금, 임차료, 근데 상대방이 이제 임대인이 얼마를 올렸다, 이런 이제 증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약사항인데, 특약사항은 이제 여러 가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과점을 제가 인수를 해요. 카페형 제과점 파리바게뜨를 인수를 했는데 거기에 분명히 커피도 판매를 하고 테이블 탁자도 있어요. 커피 매출도 상당하다는 거죠. 그거를 권리금 주고 인수를 했어요. 근데 그 매물주가 옆에 건물에 더 넓은 평수에 뭐 커피 전문점, 대형 커피 전문점을 오픈을 했어요. 그러면 내 가게에 있는 커피 전문점 손님들이, 커피를 마시던 손님들이 다 절로 갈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또 뭐 디저트 메뉴도 팔고 있고, 그러면 업종은 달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제과점, 커피 전문점 업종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비슷하거든요. 내 매출에 분명히 영향을 받아요. 내가 6천 나오던 매장이었는데 저기 대형 커피점이 생기면서 내가 매출이 뭐 4,500, 5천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특약사항을 넣으실 수도 있어요. 뭐 제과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아니면은 뭐 다른 뭐 필요한 사항들, 뭐 교육 문제라든지 교육기간 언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기다 특약사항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날인을 해서 서로 각 한 통씩 보관하시면 되고요. 창업 컨설팅이 있거나 부동산에서 권리양도 계약서를 중간에서 이제 써준다. 그러면 여기 밑에 또 들어가겠죠. 여기 밑에 참조인으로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권리양도 양수 계약의 끝입니다. 제일 핵심은 뭐냐? 기간, 내가 돈을 지불하는 기간, 그리고 권리양도 양수 계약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요게 가장 중요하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거는 이제 표준 계약서지만 저는 따로 쓰는 계약서가 따로 있어요. 꽤 좀 빽빽한 내용의 계약서 따로 있는데, 양도양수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분쟁들이 발생을 해요. 문제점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항목을 다 넣어서 진행을 하면 문제가 최소화가 되죠. 왜? 서로 인지를 하게 되니까. 보통 양도인이 법적인 지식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 이제 문제가 터지면 또 분쟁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권리양도계약서에 넣어가지고 인지를 확실히 시키는 거죠. 그러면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 이런 표준계약서는 인터넷에 권리양도양수 계약을 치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도 무료로 이렇게 배포를 하고 있고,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찾아가지고 권리양도양수 계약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문제가 간혹 발생할 수도 있어서 좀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중도금을 이제 계약 해지가 됐는데 중도금을 못 받아가지고 또 재창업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발만 동동 구르면서. 계약이 해지가 되면 다 받아야 되는 돈이긴 한데 그거를 안 주면 시간이 질질 끌리잖아요. 한 달이든 두 달이 되든 8개월이 되든 1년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저거를 분명히 내 건 줄 알고 인수를 했는데 들고 가버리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분명히 대비를 하고 권리양도 양수 계약을 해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인도 양수인도 같이 머리를 맞대고 서로 합의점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된다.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권리양도 계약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는데 간혹 금전적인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고, 기간적인 문제, 그런 것들이 좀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양도양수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안 해주는 경우도 있죠. 인수인계 절차를 좀 부실하게 하는 경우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해지를, 그런 부분들을 좀 대처하려면 이런 것들을 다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요 정도면은 권리양도양수계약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죠. 그 순차적으로 잘 진행만 하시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좀 도움이 필요하다 그런 경우는 제가 출장도 가끔씩 갑니다. 그러니까 뭐 비용은 얼마 되진 않아요. 서울 경기 위주로 출장은 가는데 갔을 때 이제 제가 뭐 노트북이나 이런 걸로 다 메모를 하고, 그리고 권리양도 계약 제가 작성한 걸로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중간에 아, 저번에 양도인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중간에 커트를 합니다. 그러면 소송 갈 일도 없고 깨끗하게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참조인이 좀 중요할 때도 있다. 그래서 권리양도 계약이 좀 양도인과 뭔가의 문제, 마찰이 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전문가와 함께 가서 협상을 하는 게 좋다. 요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그 창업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그 양도양수하는 방법, 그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양도양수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괜히 어설프게 했다가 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양도양수 잘 하는 방법 제가 다음 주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